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전자가 너무 좋아서 삼성전자에 중독된 삼전 중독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와 함께하면 정말 부를 이룰 수 있다, 없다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중독된다면 좋은 것이 아닙니다. 알코올 중독, 담배 중독, 마약 중독 절대 좋은 게 아니죠. 하지만 삼성전자에 중독된다면 저는 과연 좋은 것이라고 여러분들에게 자신할 수 있습니다. 물론 최악의 경우 삼성전자도 3년 동안 오르지 않는 경우도 있었죠. 또한 여러가지 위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는 이 모든 걸 전부 항상 극복하였고 결국 지금까지 우상향하였다는 사실을 저보다 요즘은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상향한다고는 저는 장담할 수 없고 그 어느 누구도 그 어느 전문가도 장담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왜 자신할 수 있느냐? 그건 구독자 여러분들과 거의 비슷한 생각일 것입니다. 삼성전자가 어떤 기업입니까? 세계 최고 기업 중 하나 아닙니까? 삼성전자가 하는 모든 사업들이 세계 최고가 아닙니까? 핸드폰, 가전제품, 메모리, 비메모리, 반도체 등. 물론 비메모리 같은 경우는 대만의 TSMC가 꽉 잡고 있죠. 요즘에는 더 격차가 벌어졌는데, 하지만 삼성이 어떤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죠? 지금 파운드리죠. 비메모리, 파운드리. 이 파운드리에 10년 동안 171조 원을 지금 투자를 하기로 돼 있죠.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앞으로 반도체 수요는 계속해서 엄청나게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은 당연한 것입니다. 전기차부터 포함해 많은 제품에 반도체가 필수적으로 들어갑니다. 특히 전기차는 앞으로 20년, 30년 후면 모든 차가 전기차로 아마 대체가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또한 20, 30년 후에도 전기차가 계속 생산이 되는 거 아닙니까? 결국 주가가 오르려면 실적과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올라야 합니다. 누가 봐도 삼성전자 주가가 꾸준하게 오를 것 같습니까? 오르지 않을 것 같습니까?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는 것입니다. 제가 하나만 덧붙여 얘기하자면 삼성전자와 같이 이렇게 엄청난 매력이 있는 주식이 어디에 있습니까?
배당금만 하더라도 특별배당 포함하면 1년에 3에서 5% 주죠? 은행 이자보다 훨씬 낫습니다. 아니 근데 배당금만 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시세 차익도 10년 전에 3년 삼성전자 주식을 샀다면 지금까지 아마도 4배에서 5배 정도 아마 시세 차익을 얻었을 것입니다. 1억을 10년 전에 넣어놨으면 지금 아마 4억, 5억 됐겠죠? 아니 뭐 복리로 계산되니까 더 많겠죠? 거기다가 뭐 배당금까지 포함하면 더 많은 수익을 아마 얻었을 것이에요. 뭐 앞으로는 이렇게 안 될 것 같나요? 지금까지 역사가 증명했고 앞으로의 실적과 영업이익이 뒷받침하고 있는데도요. 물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주식이니까요. 주식은 언제나 불안성이 존재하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안 될 확률보다 이렇게 될 확률이 훨씬 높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물론 구독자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생각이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아니 주가가 당분간 계속해서 오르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요즘 계속해서 삼성전자가 6개월째 지지부진하고 있죠? 횡보를 하고 있죠? 너무도 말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왜 못 찾습니까? 아니 배당금만 받아도 이익을 볼 수 있잖아요. 응? 또한 삼성전자는 안전한 주식이기에 항상 마음 편히 가지고 있을 수 있지 않나요? 물론 다른 뭐 좋은 주식도 많이 있습니다. 뭐 SK하이닉스, 뭐 카카오, 네이버, 요즘에 특히 핫한 뭐 현대차, 뭐 기아차 등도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삼성전자는 머나먼 미래까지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도 안전성이 정말로 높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뭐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앞으로 계속해서 꾸준히 오를 수 있는 확률이 그렇지 않는 것보다 훨씬 높다는 사실을 구독자 여러분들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물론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는 것입니다. 뭐 이상이고요. 제가 왜 이렇게 오늘 이렇게 얘기했냐면은 요즘 좀 전에 얘기했듯이 그 삼성전자 주식이 지금 횡보하고 있죠. 이제 6개월째, 5개월째, 6개월째 횡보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지금 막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뭐 삼성전자 시대는 끝났다. 뭐 삼성전자 왜 그러냐. 뭐 여러 가지 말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 보세요. 지금까지 어땠습니까? 지금까지 어떻게 됐죠?
계속 우상향했습니다. 역사가 증명해 줍니다. 앞으로 제가 좀 전에 얘기했듯이 다시 한번 반복해서 얘기합니다. 실적, 영업이익 어떻게 되죠? 계속해서 발전합니다. 지금 계획 나온 것만 해도 벌써 엄청난 발전이 예상되죠? 좀 마음 편히 가만히 기다리다 보면은 분명 좋은 날이 올 것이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최소 5년 이상 보유하십시오. 그러면은 본인도 모르게 몇 배가 올라 있을 것입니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아주 제가 주식은 아까 얘기했잖아요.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하지만 저는 이것이 진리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만 참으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분석하고 더 좋은 정보가 있으면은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이고요. 삼전 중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